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번째 가을 특집에 이어 두 번째 가을 작품을 소개합니다. 처음 시간엔 단풍 테이블 매트를 떠보았는데요. 단풍 매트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링크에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매트와 함께 세트로 사용하실 수 있는 나뭇잎 코스터를 한번 떠보았는데요. 뜨기도 쉽고 예뻐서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초록 나뭇잎 색상이나 단풍잎 색상으로 세트로 여러 개 떠서 선물하시기에도 매우 좋은 아이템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재료로 떠보았는데요. 여기 노란색 잎은 코튼실을 사용했고요. 초록색 잎은 중간 굵기의 아크릴실을 사용해봤습니다. 사용하시는 실에 따라서 크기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초록색은 너비 12cm에 높이 14cm입니다. 노란색은 높이 12.5cm에 너비가 11cm입니다. 두 가지 색상 모두 모사용 코바늘 6호로 떴고요. 마커와 가위, 돗바늘도 준비해주세요. 작품을 시작하겠습니다. 매직 링을 준비해주세요. 이어서 사슬 3코 떠주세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링 안에 한길 긴뜨기를 13코 떠주세요. 한길 긴뜨기를 13코 떠주셨다면 꼬리실을 당겨서 링을 닫아주세요. 처음 떴던 사슬 3코와 함께 총 14개의 한길 긴뜨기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이렇게 1단을 완성하였습니다. 2단을 시작하겠습니다. 2단은 사슬 4코로 시작해주세요. 이어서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1코, 사슬 1코, 또다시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1코, 사슬 1코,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1코, 사슬 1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계속해서 한길 긴뜨기 1코와 사슬 1코를 병행해서 한 바퀴 쭉 떠서 돌아와 주세요. 마지막 사슬 1코까지 떠주셨다면 처음 떴던 4개의 사슬 중 세 번째 사슬의 빼뜨기로 연결. 2단이 완성되었습니다. 3단을 시작합니다. 사슬 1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1코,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를 두 코 떠주세요. 네, 이렇게 같은 공간에 짧은뜨기 두 코를 떠주셨다면 이어서 다음 한길 긴뜨기 위에 짧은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두 코. 이번에는 실 한번 감아서 다음 코에 긴뜨기 한 코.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 긴뜨기 두 코. 이번에도 실 감아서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이번에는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두 코. 이 한길 긴뜨기 세트를 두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두 코. 또다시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두 코. 다음 코에는 한길 긴뜨기 한 코. 이어서 다음 공간에는 한길 긴뜨기 한 코, 실 두 번 감아서 같은 공간에 두 길 긴뜨기 한 코. 네, 이렇게 여기까지가 딱 절반이고요. 이제 반대편을 대칭으로 동일한 방법으로 떠주겠는데요. 대칭이 되게 떠주겠습니다. 실 두 번 감아서 다음 코에, 네, 여기 한길 긴뜨기 위가 되겠죠? 이 코에 두 길 긴뜨기 한 코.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엔 한길 긴뜨기 두 코.
이어서 한길 긴뜨기 세트를 3번 떠주겠는데요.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2코. 이 세트를 총 3번 반복해 주는 것입니다. 한길 긴뜨기 한 코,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2코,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2코. 이렇게 한길 긴뜨기 세트를 3번 반복한 후에 긴뜨기를 뜨겠습니다. 다음 코에는 긴뜨기 한 코, 그 다음 공간에는 긴뜨기 2코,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를 시작합니다. 짧은뜨기 한 코를 그 다음 코에 떠주시고요. 사슬 공간에는 짧은뜨기 2코, 또다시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한 코, 마지막 공간에는 짧은뜨기 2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 3단이 완성되었습니다. 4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한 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이어서 사슬 2코를 떠주세요. 이번에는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를 뜨겠습니다. 한 코 건너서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2코, 또다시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2코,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2코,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사슬 2코와 짧은뜨기 한 코를 병행해서 한 바퀴 쭉 떠서 돌아와 주세요. 마지막 사슬 2코까지 뜨신 후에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 네, 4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잘 한 바퀴 떠서 돌아와 주셨다면 여기 보이는 사슬 2개의 공간이 총 21개 있습니다.
그럼 여기 빼뜨기 한 자리에서부터 반대편에 있는 11번째 공간에 마커를 하나 걸어주세요. 네, 시작점부터 11번째 공간에 마커를 걸어주시면 딱 절반이 되는데요. 왼쪽에 10개의 공간, 오른쪽에 10개의 공간이 됩니다. 이렇게 대칭으로 나뭇잎을 떠보겠고요. 마커가 있는 공간이 가장 뾰족한 부분이 될 거예요. 그럼 대칭으로 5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5단은 여기 보이는 사슬 2개의 공간에 모든 코를 떠주겠는데요. 사슬 한 코 떠주시고요. 여기 보이는 2개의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3코. 네, 같은 공간에 이렇게 짧은뜨기 3코를 뜨셨다면 이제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이 사슬 공간에만 뜨겠어요. 다음 공간에도 짧은뜨기 3코. 이어서 그 다음 공간에는 긴뜨기 3코. 실 감아서 이렇게 사슬 공간에 긴뜨기를 떠주겠습니다. 긴뜨기 3코. 이어서 그 다음 공간부터는 한길 긴뜨기를 떠주겠어요. 역시 실 감아서 한길 긴뜨기 3코. 이렇게 한길 긴뜨기 3코 세트를 앞으로 쭉 떠주겠는데요. 총 6개의 세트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한길 긴뜨기 3코. 네, 계속해서 4세트를 더 떠서 돌아와 주세요. 한길 긴뜨기 3코씩 6번 반복해서 왔고요. 이번에는 실 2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를 3코 떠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절반을 완성했고요. 이제 11번째 공간에 마커가 있는 공간을 떠주겠는데요. 역시 실 2번 감아서 이 공간에 두 길 긴뜨기 한 코, 사슬 2코, 또다시 실 2번 감아서 같은 공간에 두 길 긴뜨기 한 코. 네, 이렇게 마커 공간에는 두 길 긴뜨기 하나, 사슬 둘, 두 길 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줬고요. 나머지 절반을 대칭으로 떠주겠습니다. 역시 실 2번 감아서 다음 공간에 두 길 긴뜨기 3코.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3코를 떠줄 차례죠. 실 감아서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3코씩 이 세트를 총 6번 반복하겠습니다. 네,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 3코씩 6번 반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한길 긴뜨기를 3코씩 6번 반복하셨으면 이번에는 다음 공간에 긴뜨기를 3코, 이어서 그 다음 공간에는 짧은뜨기 3코, 이어서 마지막 공간에도 역시 짧은뜨기 3코를 떠주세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5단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6단을 마지막 단인데요. 6단은 사슬 한 코 떠주시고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이어서 짧은뜨기 2코를 더 떠주세요. 이번에는 피코뜨기를 떠보겠는데요. 피코뜨기는 사슬 3코, 마지막 짧은뜨기에 이렇게 두 가닥의 코바늘 넣고 빼뜨기로 연결. 이렇게 피코뜨기를 떠주었습니다. 이 세트를 앞으로 계속 반복해 주겠어요. 짧은뜨기를 그 다음 코부터 한 코씩 3코 떠주세요. 이어서 피코뜨기, 사슬 3코, 마지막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 다음 세트 뜨겠습니다. 역시 짧은뜨기 3코, 이번에는 피코뜨기, 사슬 3코, 빼뜨기로 연결. 계속해서 이 세트를 반복해주세요. 짧은뜨기 3코, 피코뜨기.
이렇게 계속해서 여기 중심 부분까지 반복해서 떠주세요. 네, 방금 피코뜨기를 떴고요. 이번에는 여기 중심 부분에 있는 두 길 긴뜨기 위에 짧은뜨기 한 코, 여기 보이는 두 개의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를 두 코 떠주세요. 하나, 둘. 이렇게 뜨신 후에 피코뜨기. 네, 이제는 역시 또 계속해서 세트를 떠주는데요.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두 코, 두 길 긴뜨기 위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짧은뜨기가 총 3코가 됐으면 피코뜨기. 이제 계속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떠주겠습니다. 짧은뜨기 3코, 피코뜨기, 짧은뜨기 3코, 피코뜨기. 네, 이렇게 반복해서 처음 시작한 부분까지 쭉 떠서 진행해 주세요. 마지막 짧은뜨기까지 뜨신 후에 이번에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 사슬 12코를 떠주세요. 12코를 뜨신 후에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 네, 이렇게 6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실을 잘라서 꼬리실을 돗바늘에 연결해서 감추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나뭇잎 코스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고리는 걸어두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집에 가지고 계신 여러가지 실들로 작고 귀여운 나뭇잎 코스터를 떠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